달달한 허니버터 브레드에 뭐가 어울릴까요? 아, 역시 아이스 아메리카노죠?
오늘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식빵, 버터, 생크림, 꿀, 계피가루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아빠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삐.
허니버터 브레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녹인 버터 두 수저 정도를 준비해줬습니다. 여기에 꿀 두 수저를 넣어줄 거예요. 버터는 전자레인지에서 한 일 분 정도 녹여줬어요. 집마다 좀 틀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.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잘 안 섞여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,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섞어주시면 될 거예요. 어느 부분은 안 단 부분이 생기면 좀 그렇잖아요. 자, 식빵 네 장을 준비해줬고요. 한 장마다 섞은 물들을 발라줄 거예요. 버터와 꿀물이죠. 차곡차곡 쌓아주면 됩니다. 네 장에 다 발라줬어요. 이제 요거 남은 거는 조금 옆에 치워 놓을게요. 그 다음에 가로 삼 등분, 세로 삼 등분으로 잘라줄 거예요. 근데 마지막 칸은 자르지 않도록 해주세요. 네 칸이니까 세 칸까지만 잘라지게. 칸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요? 마지막 한 장 빼고 나머지 위에 세 장들을 빼주면 되고요. 이제 틈새에 버터와 꿀을 넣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제 다 됐어요. 에어프라이어를 준비해줬고요. 여기에 넣고 백팔십 도로 팔 분 동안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
삐.
옮겨놓을 그릇을 준비해줬고요. 도마네요. 자, 이제 다 완성됐어요. 어때요? 맛있어 보이죠? 요렇게만 해도 맛있는데 여기 위에 생크림을 올려줍니다. 넉넉하게 뿌려주시면 돼요. 저는 역시 모양을 예쁘게 만들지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맛있으니까 걱정 마세요. 계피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 정도를 위에서 뿌려줬고요. 모양도 조금 잡아줬어요.
삐.
자, 이제 준비된 그릇에 예쁘게 옮겨주면 돼요. 자, 이제 달콤한 빵에 어울리는 건 뭘까요? 아까 보셨죠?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한 게 없잖아요. 이, 이렇게 컵에 얼음을 넣고 아메리카노를 넣어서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. 생크림은 많이 녹아내렸지만 그래도 맛은 변함없어요.